이렇게 하고 그다음에 맞다. 아, 까먹었다. 다시 들어가야겠다 이거. 안녕하세요. 뭐야? 갑자기 고민하고 있는데? 뭔지 한번 물어볼까? 음? 오호, 안녕하십니까 도비님. 잠시 생각할 게 좀 있어서요. 뭐야 이거? 마침 잘 됐군요. 그래? 뭔데? 아, 혹시 그 비둘기 카페 말하는 건가? 그래서 제가 오래전부터 알고 지낸. <gasps> 그렇구나. 가게를 닫았는지 좀처럼 연락이 안 된다고. 근데 내가 뭘 해줘야 되는 거야? 마스터를 내가 찾으라고? 이거 뭐야? 마스터의 사진. 아, 몽타주구나. 아니 나는 지금 그 미술품 그 가짜인지 좀 알아보려고 했는데 얘를 찾아오라고 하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방금 받은 게 어떤 거지? 이건가? 배치하기. 아, 이런 거야. 얘야? 얘 나 누군지 아는데? 진짜 그건가 보네. 야, 모동숲에 카페가 있었구나. 하긴 얘가 왜 안 나오나 했는데 갑돌이가 여기 왼쪽에 있는 애 아닌가? 얘한테 한번 말해보자. 안녕하세요. 네, 맞아요. 아니, 잡아오라고 시켰는데 마일은 내가 내야 되는 거야? 이게 맞는 건가?
좋아, 당장 출발하자. 준비 좀 할 테니까 내 배에 타 있으라고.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와우. 와, 여기 진짜 오랜만이다. 자, 여기. 오, 쟤 저기 있다. 얘구나. 잠깐만. 어쩌지? 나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장대 없는 줄 알았네. 오케이. 와우, 와우, 와우. 이제 한번 말 걸어볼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니요, 뭐, 그래요. 당신 찾으러 왔어요. 네. 그럼요, 그럼요. 근데 얘 목소리가 왜 이러냐? 아, 부엉씨가 부탁하길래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렇게 전해주세요. 네. 네, 그리고, 이게 뭐야? 아, 토용 조각? 이거 가면인가요? 아, 그렇군요. 식물도 아니고 물 주면은 얘가 자라난다고요? 알겠습니다. 고마워요. 뭐야? 아니, 뭘 다음에 또야. 당신 데려오래요. 아니, 저기요, 우리 같이 가야 돼요. 그럼 또 뵙겠습니다? 아니, 이게 뭐야? 어쩌라는 거야? 아니, 저 건너갈 수 있었네? 이런. 오케이, 그러면은 방금 어딨죠? 갑돌이? 아, 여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갑돌님, 갑시다. 네, 돌아갈래요. 네, 맞아요. 네, 두고 온 거 없습니다. 네, 바로 갑시다. 네, 좋아요. 자, 이렇게 도착했고, 일단은, 아, 이거 좀 넣자. 그렇지. 일단은 박물관 쪽으로 한번 다시 가봅시다. 자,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우리 부엉씨 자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일어나세요. 네, 왔습니다. 찾아왔습니다. 네, 찾았어요. 뭐 둘 다 같은 거 아니야? 네, 알겠습니다래요. 네네, 맞아요. 네, 안심입니다. 네. 그래요? 언제 오나요? 공사를 한다고요? 그러면은 내일은 못하고 내일 모레 와야겠네? 그러니까 오픈한 다음에 커피를 꼭 마시러 와라. 아니, 내가 이만큼 고생해줬는데 딜리버리 한 번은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뭐 아무튼 그래서 카페가 생긴다면 어디 생긴다는 거야? 요 아래층인가? 아닌데, 아래층은 아닌 것 같은데 어디지? 일단 나가보자. 일단 그러면은 제가 오늘 뭘 하려고 들어온 게 아니었기 때문에 내일 모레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이틀 뒤. 자, 그러면은 이제 한번 가볼까요? 박물관 안에 있다고 하니까 구경을 한번 가봅시다. 자, 박물관 앞에 도착했고요. 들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어디 생긴 거야? 헉? 아, 여기야. 아, 벽 뚫었구나. 그럼 나중에 여기도 뭐 생기나? 여기 왼쪽에도 뭐 있는 것처럼? 들어가 보자. 헉! 뭐야? 이게 뭐야? 와, 내가 놀동숲 할 때 있던 그 비둘기 아니야. 너무 반갑다, 너무 반갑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200벨이라고요? 그래요? 저 그러면 20만원 있으니까요. 20만원에 한 잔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 얘 커피 탄다, 커피 탄다. 잔잔하구만. 근데 저거 커피 맞아? 와우, 커피 나왔다. 이제 이거 마시면 되는 거야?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오, 시그니처 커피인가 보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먹어보자.
꼴깍꼴깍꼴깍꼴깍꼴깍꼴깍. 맛있다.
아, 뜨뜨. 그렇구나. 무슨 맛일까? 진짜 궁금하다. 아, 예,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하하, 영광입니다. 와, 근데 얘 진짜 되게 품격 있어 보인다. 아니, 뭐야? 들렸어요? 오케이. 뭐야, 이러고 끝이야? 여기 앉을 수 있나? 앉을 수 있네? 그쪽은 예약석입니다. 예약석이라고? 여기 뭐 전화해서 예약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뭐죠? 아미보 카드인가, 이거? 아미보 카드 그림 있는데? 안녕하세요. 아미보 중개센터입니다. 아, 그래, 맞아. 여기 초대할 수 있다 그랬지? 초대 한번 해볼까요? 초대하고 싶은 손님의 아미보 카드를 준비해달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 얘를 한번 찍어볼까? 했어, 했어. 미첼, 그렇지. 네, 할래요. 제가 또 아미보 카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뭐 되는 건가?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헉? 초대했다고? 언제 오는 거야? 지금이야? 헉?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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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무슨 소리야? <gasps> 와우! 안녕하세요. 저랑 인사할래요? 와, 근데 얘 되게 귀엽다. 얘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뭐, 얘 끝이에요? 저랑 얘기 안 할래요? 네네. 왜 저한테 반말하세요? 당신이 마시고 있는 커피는... 아, 그럼 저희가 간식거리를 추가하는 쪽으로 추진하겠습니다. 님, 잠시만요. 제가 그러면 저도 커피 갖고 올게요. 기다리세요. 안녕하세요. 저 커피 한 잔 더 주실래요? 네. 아니, 한 잔 더 마시면 100배 아닌가요? 그래요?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우. 근데 나도 비둘기인데 얘도 비둘기인가 그러면? 와우. 커피 나왔다. 이제 가지고 돌아갈까요? 네, 알겠습니다. 왜 여기서 마셔? 아니, 나 저기 가서 마셔야 돼. 아, 이런. 따라라라란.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저기요. 네, 다른 섬에 오면 왠지 긴장돼요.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뭐야, 그러면은 이게 끝이야? 여기 더 다른 주민들 못 데려오나? 한 명 더 해볼까요? 되는지? 한 명만 되진 않을 거 아니야. 오, 가능하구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해보자. 누구 데려올까? 잠깐만. 이거 혹시 너굴도 가능한가? 너굴. 오, 되는 거야? 아, 너굴이 되네? 이거 안 될 줄 알았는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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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빨리 와라. 빨리 와, 빨리 와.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헉! 이게 되는구나. 아니, 얘 초대했는데 다른 애가 같이 오네? 뭐야? 안녕 얘들아, 반갑다. 너굴아, 너 왔구나. 나 말 거니까 너굴 상점에서 인사할 때 그 알림이 같이 뜨네. 여울씨가 혼자 일을 봐주고 있으니, 야, 우리 황금멍멍이가 일을 혼자 하고 있대요. 자, 그러면은 나도 옆에 한번 앉아보자. 으차. 얘들아, 일하는 건 힘들지 않아? 커피 맛은 어때? 아, 맛있어? 다행이네. 나 앞에 있는 애랑은 인사 못하는 건가? 아, 안 되는구나. 뭐 특별한 다른 뭘 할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이 친구들은 여기서 어떤 대화를 하고 있는 걸까요?
얘들아, 이 섬이 점점 좋아지고 있으니까 이번에 가게의 가격도 다 인상시키렴. 예, 적극적으로 추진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대화를 하고 있구만. 아주 미쳤구만. 네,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나가볼게요. 와, 이제 박물관에 카페도 생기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맞다. 여기도 뭐 있는데 이거? 이거 뭐지? 아, 뭐야. 아무것도 아니네. 에이, 뭐야. 아, 뭔가 키오스크처럼 생겨가지고 테이크아웃이 가능한 줄 알았지. 자, 그러면은 우리 부엉씨, 예, 잘 자고요. 네, 잘 지키세요. 자, 가보겠습니다.
예. 자, 오늘은 이렇게 저희 섬에 박물관에 비둘기 카페가 들어온 거를 잘 구경했습니다. 네, 아주 좋았고요. 다음에 또 놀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도 마을 안내소 앞으로 왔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만나요.